각 가정에서 말씀으로 하나 되는 성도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칠 장입니다. 일 절의 말씀을 먼저 읽어드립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이 말씀은 전장 육 장에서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매지 말라는 말의 이 결론 부분과 이어지는 말입니다. 지난 장에서 바울은 이렇게 믿지 않는 자와 함께 하지 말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들은 꼭 집어서 교회 밖의 사람만을 말하는 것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바로 교회 안에도 있는 세상적인 사람들이 모두 믿지 않는 자가 될 수 있다는 말이죠. 바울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에 그들을 멀리하며 거룩함과 깨끗함을 온전히 이루라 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교회를 정화시키는, 하나님의 뜻대로 정화시키는 역할을 담당해 나가라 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입니다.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우리는 아무에게도 불의를 행하지 아니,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를 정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전에 말하였거니와 너희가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고자 함이라. 바울은 이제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마음으로 바울 일행을 영접하라고 합니다. 이것은 지난 육 장 십삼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라는 말과 연결되는 말입니다. 또한 바울 일행에 대해서 떠도는 소문들인 이 바울이 일도 하지 않으면서 사람들을 속여서 빼앗고 사람들을 해롭게 한다라는 그런 말은 바로 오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왜 이렇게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자신을 영접하라고 합니까? 사실 바울은 자기의 권위로 다른 지역의 모든 교회들에게 이야기해서 고린도 교회를 지목하여서 사귀지 말라고 할 수도 있는 그런 영적인 권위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자기를 받아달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삼 절에서와 같이 이들을 정죄하려고 하지 않고 이들과 함께 죽고 함께 사는 운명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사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를 향하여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위하여 자랑하는 것도 많으니 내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도다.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그가 온 것뿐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이제 본격적으로 고린도 교회와 운명 공동체를 이룬 바울의 상황에 대한 설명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 바울은 한 운명 공동체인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담대한 것도 많고 또 고린도 교회를 위해 자랑하는 것도 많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담대한 것이란 바로 바울의 입장입니다. 바울은 이들에게 거리낄 것이 하나도 없는 사람입니다. 바울은 이들을 속여서 빼앗거나 불의를 행한 적이 없고 오히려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는 자기가 벌어서 살면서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화목케 하는 직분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 교회에 대해서는 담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고린도 교회에 대하여 담대히 자기를 소개하는 바울의 이런 모습이야말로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운명 공동체라고 생각하는 증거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만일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운명 공동체로 여기지 않았다면 그는 그냥 자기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그만둬버리고 고린도 교회를 내치거나 아예 그 교회와 상관없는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변명하는 것은 힘든 일이고 귀찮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담대히 하지만 구차하리만치 자기에 대해서 구구절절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그만큼 바울이 고린도 교회와 하나의 운명 공동체라는 것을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자기의 담대함만을 주장하여서 그들을 무조건 정죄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좋은 점들을 찾았고 그것을 자랑하기도 했습니다. 나중에 십사 절을 보면 디도도 바로 그렇게 고린도 교회의 자랑거리들을 들은 사람 중에 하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바울은 이런 고린도 교회의 자랑거리들 때문에 환난 가운데에서도 위로와 기쁨이 넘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 절부터는 바울의 환난과 위로와 기쁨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 바울의 환난은 무엇입니까? 바울은 마게도냐에 있을 때에 육체가 편치 못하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다툼과 두려움 속에 있다라고 말합니다. 특히 마게도냐 지방은 그리스 신들을 섬기는 신앙이 강했기 때문에 그들의, 그들은 바울의 전도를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폭도들도 있었고 바울을 괴롭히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 위로는 무엇입니까? 기쁨은 무엇입니까? 바로 고린도 교회에 대한 기쁨의 소식이었습니다. 아, 디도가 고린도 교회에 가서 바울의 편지를 가지고 갔었던 디도가 마게도냐로 돌아와서 바울에게 소식을 전했기 때문에 바울은 그것을 기뻐했습니다. 그 소식은 무엇입니까? 고린도 교회가 디도를 잘 대해주면서 여전히 사모함과 바울을 위한 열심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팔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함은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만 근심하게 한 줄을 앎이라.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 불의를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 불의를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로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우리가 받은 위로 위에 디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욱 많이 기뻐함은 그의 마음이 너희 무리로 말미암아 안심함을 얻었음이라. 내가 그에게 너희를 위하여 자랑한 것이 있더라도 부끄럽지 아니하니 우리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다 참된 것 같이 디도 앞에서 우리가 자랑한 것도 참되게 되었도다.
그가 너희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과 떨므로 자기를 영접하여 순종한 것을 생각하고 너희를 향하여 그의 심정이 더욱 깊었으니 내가 범사에 너희를 신뢰하게 된 것을 기뻐하노라. 바울은 디도를 통해서 보냈던 눈물의 편지라고도 불리는 책망의 편지를 보낸 것을 후회했었지만 이제는 후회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편지가 고린도 교회를 하나님 뜻대로 근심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무엇입니까? 바로 회개를 통해서 구원에 이르는 근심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입니다. 똑같은 근심 같지만 그것은 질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결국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해결이 되며 새로운 삶에 대한 기회를 얻게 되는 것이지만 세상의 근심은 그 근심이 하나님 앞에서 해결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과 세상의 근심에 대해서 우리는 대표적으로 베드로와 가룟 유다에 대한 예를 들 수 있습니다. 베드로와 가룟 유다는 둘 다 주님을 배신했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유대인들에게 팔아버렸고 베드로도 예수님의 목전에서 저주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이 둘은 자기의 행위에 대해서 똑같이 근심했습니다. 유다는 예수님을 팔고 받은 은 삼십 개를 다시 유대 지도자들에게 던져버리기까지 했습니다. 베드로도 자기의 행동이 부끄러워서 통곡했습니다. 둘 다 자기의 행위에 대해서 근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둘의 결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가룟 유다는 자기의 잘못에 대해 근심하다가 결국 자살하고 말았습니다. 그 근심이 해결이 되지 못하고 결국 사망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자비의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찾아오셨고 베드로에게 자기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베드로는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이 아십니다 라는 대답으로 자기의 무력함을 인정하며 그래도 예수님에 대한 자기의 사랑이 있음을 다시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의 근심에 대한 해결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가룟 유다와 베드로 사이에 가장 명확한 차이를 발견합니다. 둘 다 똑같이 자기의 죄로 인해 마음이 아팠지만 한 사람은 해결받지 못했고 또 한 사람은 해결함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선택하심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유다를 버리시고 베드로를 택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 찾아오셨고 그의 근심이 회개로 그리고 새로운 삶의 기회로 이어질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란 바로 우리를 회개하기 위하, 하게 위한 성령님의 택하심과 부르심과도 같은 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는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고린도 교회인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그 근심으로 결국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새로운 삶의 기회를 얻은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이들은 바울의 편지를 받고 회개하면서 어떤 행동을 드러냈습니까? 십일 절의 말씀을 다시 읽어봅니다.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자, 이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여서 그 결과로 간절하여지고, 두 번째로는 변증하였고, 세 번째로는 분하게 되었고, 네 번째로는 두렵게 되었고, 다섯 번째로는 사모하게 되었고, 여섯 번째로는 일, 열심히 있게 되었고, 일곱 번째로는 벌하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고린도 교회의 깨끗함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이 십일 절에 이 고린도 교회의 일곱 가지 반응은 점층을 이루며 점점 더 강한 반응이 나타난 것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의 편지를 받고 첫째로 마음의 감동을 받아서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에 대한 간절함이 솟아났고, 두 번째로는 그리하여서 바울의 진실함을 인정하고 바울의 편이 되어서 바울을 변증하였고, 또 세 번째로 바울에 대해 욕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분한 마음을 품게 되었고, 네 번째로는 그들이 행한 잘못에 대한 결과를 두렵게 여기며, 다섯 번째로 하나님 앞에서의 더 바른 삶을 향한 사모함을 품었고, 여섯 번째로는 그것에 대한 열심을 가지게 되었고, 일곱 번째로는 그 반대의 가르침을 가르치는 자들을 벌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결과적으로 자기들의 깨끗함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 말씀 앞에서 자기들의 잘못을 고칠 줄 아는 영적인 자정 능력을 아직까지 가지고 있었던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소식을 듣고 비록 그가 마게도니아에서 고난을 받고 있지만 그래도 그 소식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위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에게 적용해 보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한 책망의 편지를 보낸 것에 대해서 걱정했지만 결과적으로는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의 편지로 고린도 교회가 회개하고 스스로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 노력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비록 환난 중에 있지만 고린도 교회의 이런 모습을 통해서 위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또다시 이렇게 고린도 후서를 보내면서 바울의 일행을 마음으로 영접하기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함께 죽고 함께 사는 운동, 운명 공동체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첫째로 우리는 우리가 함께 살고 함께 죽어야 하는 운명 공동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한 몸을 이룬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형제가 잘 되면 나도 잘 되는 것이고, 우리의 형제가 잘 못 되면 나도 잘 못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만 혼자 예배 잘 드리고 나만 혼자 의롭게 사는 것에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그러했던 것처럼 서로를 돌아보면서 우리와 한 몸을 이룬 사람들이 은혜 속에서 잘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특히 요즘은 코로나로 인하여서 서로 모이기가 쉽지 않은 형편 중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전화로라도 서로의 안부를 물으면서 주 안에서 서로 함께 살고 있음을 굳건하게 해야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근심하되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바로 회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회개는 결국 우리의 삶을 바꾸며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반대로 세상의 근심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의 근심은 우리를 결국 사망으로 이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더 잘 살까? 어떻게 하면 더 남들에게 돋보일까? 어떻게 하면 남들 위해 군림할까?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것을 먹고 더 좋은 것들을 입고 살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근심은 정욕을 위한 것입니다.
또한 지나간 우리의 잘못에 대해서 자꾸 곱씹으면서 아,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후회만 하는 것. 그러면서 주 앞으로 주 안에서 어떻게 바로 살 것인가에 대해서는 계획하지 않는 것은 그저 의미 없는 시간 낭비이며 쓸데없는 자기 연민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새 삶을 사는 것과 전혀 상관없는 것들이 바로 세상의 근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새로운 삶을 날마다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서로를 돌아보는 운명 공동체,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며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새로워짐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거룩하고 건강한 주님의 한 몸이 되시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